안녕하세요. 아는 전도사 피비입니다. 네, 오늘은 창세기 삼십사, 삼십오 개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음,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어, 딸이 하나 있죠. 레아가 낳은 딸 디나. 디나의 이제 어떤 강간 사건이 삼십사 장에 나오는데요. 저희들이 이전에도 있었고 요즘도 있는 여성들에 대한 소녀들의 강간 사건 얘기가 참 많은데요. 그런 강간 사건들이 어떻게 해결되어져야 될지, 말씀은 어떤 것을 어, 얘기하고 있는지 저희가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이제 성경 삼십사 장 함께 잠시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사 장 일 절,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 여자를 보러 나갔더니, 이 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삼 절, 그 마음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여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사 절, 그 아비 하몰에게 청하여 가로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이제 이런 사건이 시작됐죠. 물론 이제 그 뒤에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어, 디나는 대략, 어, 추정하기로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정도의 소녀의 나이로 추정을 하고, 어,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그곳 세겜 민족의 그 문화와 상황이 궁금하죠. 호기심 많은 어린 처자가 그 동네 이제 친구도 볼 겸 어떻게 나들 노나 어떻게 사나 아마 금요일 저녁 아니면 주말에 놀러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놀다가 어, 그 추장의 아들, 추장인지 추장인 세겜이 이제 마음에 들었는데 잘못된 행동을 한 거죠. 어, 먼저 결혼하고 또 어떤 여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 강간을 한 거예요. 그거는 예나 지금이나 어, 우리 인간 관계 안에서 옳지 않은 일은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하는 진리죠. 상대가 원치 않는 어떤 행동을 함부로 힘으로 한 거죠. 남자가 여자에게 한 일이죠. 그 일로 인하여 일어나는 사건과 그 처리 방법을 이제 삼십사 장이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어, 디나는 이제 그 일을 당하고 그곳에 있고, 이 세겜은 어, 아, 야곱에게 찾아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 정말 너무너무 그 아버지한테 부탁을 해서 하는 말이에요. 너무 그 소녀를 사랑하니까 결혼하게 해주고 두 민족이 하나를 이뤄서 살자. 어떻게 보면은 다민족 간의 결혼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문제는 그 순서가 옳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주 사람을 배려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그 사랑은 서로 사랑하면서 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일방적인 짝사랑이고 그것이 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자기 힘으로 어, 약한 사람을 지배하려 했던 것이 문제가 됐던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반응이 나오죠. 야곱이 굉장히 분노했는데 그 분노를 표출하지 않고 있다가 장장 아들이 열두 명이에요. 자주 말씀드렸지만 구약에서 축복받은 이유, 축복받는 조건 중에 하나가 자손의 번성이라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그 자손의 번성은 무엇이라 했죠? 자기가 가질 수 있는 힘이에요. 사람을 통해서 힘을 발휘하는데 가장 잘 믿을 수 있는, 가장 자기가 잘 부릴 수 있는, 자기의 뜻을 잘 전달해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어쩌면 자식인 거죠. 남들은 배신을 할 수도 있고 또 각자의 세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필요할 때는 서로 도울 수 있지만 상대가 필요 없어지면 배신할 수 있는 찬스들이 많은 게 인류 역사에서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손이 열두 명씩 되는 것은 야곱에게는 굉장한 축복이었죠. 이스라엘 민족의 열두 지파입니다. 그 아들들이 돌아왔을 때 어, 이 아들들과 상의를 했는데 아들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특별히 지시하진 않았지만 아들들이 했던 반응은 그 상대, 어, 분노한 상대가 어, 요구한 조건, 그래 결혼을 하게 해줄게. 대신 한 민족과 한 민족이 연합을 하려면 특별히 너희가 요, 원하니까 우리의 조건을 들어줘. 우리의 조건은 우리 민족이 하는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그 할례를 행하게 되는데 그 할례를 행하고 나서 아파 있을 때 다 가서 모조리 죽여버리지요. 그리고 그 복수를 하고 또 하나 더 악한 복수를 한 것은 그곳의 부녀자들을 다 농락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의 감정을 해소하고 복수의 분풀이를 했던 사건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야곱은 또 불안해하고 또 어, 자기 아들들이 한 일에 대해서 막 속상해하고 왜 이렇게 했냐고 어, 어, 오히려 반문하는 내용이 나와요. 물론 여러분 우리 잘 아시겠지만 야곱이야말로 교활하고 젊었을 때 많은 속임을 가졌던 사람이죠. 아들들이 어쩌면 그 아빠를 부전자전으로 또 닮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상대에게 결혼을 할 것처럼 약속을 하고 그들이 할례를 받고 아파 있는 삼 일 동안 아파 있는 동안에 쳐서 다 죽여버리고 싸우, 정정당당하게 싸우지 않았고, 물론 먼저 실수하고 일을 사고를 친 것은 상대였죠. 그러나 그들을 대화 과정 중에 속임이 전제돼 있었다는 것에는 어떻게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셨던 방식은 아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다면 이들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열두 지파의 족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들은 자격이 있어서 족장이 된 게 아니라는 증거가 성경에는 너무 적나라하게 솔직하게 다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겸허해지고 숙연해지는 것은 참 성경은 아름답게 미화해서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이스라엘의 역사를 정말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서 썼다는 거죠. 그 열두 지파의 정말 족장 시대를 이끌 족장이 될 그 아들들이 실수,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내 동생을 감히 건드리고 결혼하고 싶어해? 우리가 타민족하고 결혼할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그렇다면 오케이, 결혼하게 해줄게. 그 대신에 너희 모두 할례를 받아. 그렇게 말해놓고 가서 다 죽여버리는 잔인한 행동을 했던, 어찌 보면 상대도 나쁘지만 별반 다르지 않은 수준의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 사람들이 열두 지파의 족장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은 또 고민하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맞닥뜨려서 씨름을 했고 하나님과 정말 대면해서 살아난 이스라엘이 된 야곱이 당하는 수치와 분, 어, 부족함에 결, 어떤 열매 같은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에게 삼십오 장에서 제단을 쌓으라고 하십니다. 잠깐 삼십오 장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 말씀은 어찌 보면은 예배를 다시 회복하라는 말씀이죠. 야곱이 다른 문화권과 부딪히면서 갈등했던 그 상황을 예배를 통해서 다시 회복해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장소가 어디냐면 이전에, 아주 오래전에 에서로부터 몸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가던 중에 잠이 들었을 때 꿈꿨던 베델, 돌베개를 베고 잤던 하나님의 집, 그곳에 단을 쌓으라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추억을 소환하게 하셔서 그때 가졌던 야곱의 마음가짐, 내가 하나님의 집에 편히 거하고 있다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그 과정을 하나님이 삼십오 장이 되면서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야곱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 내가 이렇게 정말 어렵고 힘든 인생 나그네 여정을 정말 드라마처럼 뭐 이 장면 하나가 끝나서 좀 쉴만하면 또 다른 사건이 터지고, 이 사건이 좀 잠잠해질 것 같으면 또 다른 사건이 터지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기억하고 계시구나. 내가 인생길이 외롭고 힘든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은 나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계셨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장면이지요. 그래서 야곱은 거기서 자신의 옷을 갈아입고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델로 올라가자. 베델 아시죠? 사닥다리 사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전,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에 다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좀 편해질만 했는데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요. 어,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 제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야곱이 그 땅에 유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서모 빌하와 통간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음, 그 바로 전전, 전장에서 타민족이 자기 여동생 디나를 강간했다고 해서 다 죽여버리기까지 한 아들들이죠. 그 중에 맏아들 르우벤이 무슨 짓을 하냐면 자기 아버지의 후처 빌하와 통간을 하는 일이 벌어져요. 서모죠. 엄밀히 말하면 엄마의 계보잖아요. 계보와 통간까지 하는 일을 벌어지고 야곱은 그 말을 들었는데 아무 반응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야곱은 자신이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알고 그 아들의 그 추악한 죄를 감히 너무 두렵고 떨려서 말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르우벤은 어, 장자권을 잃지요. 뭐 먼 훗날이 되지만 예수님의 계보에 르우벤이 올라가지 않아요. 왕의 족보로 나, 또 어, 바로 그 앞전에서 태어난 베냐민으로 갔다가 유다로 바뀌면서 다윗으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열두 아들 중에 셋째 아들인 유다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결국 그 말은 르우벤은 이 서모와 통간 사건을 통해서 장자의 계보를 얻지 못하는 불명예를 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많은 경우 정말 선택의 기로가 있고 어떤 어떤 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마다 우리의 본성의 악한 본성은 뭐 지금 당장 너가 편한 거, 너가 즐겁고, 너가 쾌락적인 거, 네가 덜 억울할 것을 선택하게 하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조금 더 앞을 멀리 내다보고 조금 더 먼 미래 혹은 정말 우리들이 죽고 나서라도 하나님의 때가 도래하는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진 것을 기대하고 희망한다면 저희가 조금은 손해가 되더라도 조금은 저희가 아프더라도 어떤 결정의 순간에 더욱더 지혜로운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르우벤이 그 사건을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런 열두 지파의 어떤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